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두 여인이 싸우고 있어. 얘기를 들어본 즉 이 성이 주려서 먹을 것이 없어서 결국에는 내 아들을 어제 먹고 오늘 네 아들을 먹기로 했는데 이 여자가 자기 아들을 숨겼어. 왜? 저 혼자 먹으려고. 그래서 왕에게 이걸 좀 해결해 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30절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이게 역사 얘기 왕 얘기로 들으면 안 돼요. 내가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내 행위로 내가 치적을 세우면 내 안에서 이 율법이 이렇게 싸우고 있다고. 내 의로. 그랬을 때 여기서는 왕 얘기로 나와 있지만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이 말은 왕은 신분을 옷으로 상징하죠. 내 옷을 찢었다니 내 의를 찢었다는 얘기요. 아, 내 의로 아무것도 세울 수 없었구나. 여인들이 싸우고 난 이후에 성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성위로 지나가니까 백성들이 보니까 왕이 자기 하체를 가리었다 그 말이에요. 내 의 아무것도 없다. 나 한 것 없다. 그 가리었다 그 말이라고. 자, 그렇게 했을 때 7장 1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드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고운 밀가루는 고운 가루라고 했는데 한 스아란 얘기는 약 7리터를 말해요. 약 7리터. 7리터를 한 세겔로 매매한다고. 고운 가루는 먹을 만한 음식이죠.
네.
우리에게 먹을 만한 음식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멘.
그때 2절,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엘리사에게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나이까? 불가능한 일이다 그 말이죠. 그러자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네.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내게 남아있는 의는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면 내 생각은, 내 의는, 내 힘은, 내가 쫓는 선은 하나님의 복음이 나를 2000년 전의 일로 의롭게 선하게 알곡되게 해놨다고? 예수님의 십자가 일이 불가능한 일이야. 받아들이라. 그걸 왕의 군대 장관이 복음을 전하는 엘리사에게 그 말을 거부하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일하심으로 우리 모두를 알곡되게 해놓은 사실, 우리 모두를 선하게 해놓은 사실을 누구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하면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창을 내고 그 은혜를 부어줘도 그건 불가능해가 내 육의 생각이라고.
지금 왕의 군대 장관이 그 말을 했다고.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 일이 분명히 일어나지만 너는 그것을 맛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자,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일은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어졌지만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너는 예수님이 하신 일이 온 천하에 반포되고 이미 이루어진 일이지만 너는 그 맛을 볼 수 있다 없다? 복음의 은혜를 볼 수 없다 그 말이라.
없다.
자, 그랬을 때 갑자기 얘기가 바뀌어요. 3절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나병 환자는 이 성 안에 들어갈 수 없죠?
네.
들어갈 수 없다고. 자, 그런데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잘 들어보십시오. 이따가 만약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하나오면 성읍에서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죽을 것이요, 차라리 아람 진영으로 가자 그러죠?
네.
5절 아람 진으로 가려 하되 해질 무렵에, 언제?
해줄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용병을 샀다 그 얘기죠.
네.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아까 문둥이가 언제 일어났다고?
해줄
해질 무렵에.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더라. 자, 나병 환자. 자, 지금 우리는 성경을 보고 있죠?
네.
하나님 말씀을 보고 있어요.
네.
성경 어디도 다 복음 얘기예요.
아멘.
복음서만 복음 얘기가 아니고 요한복음만 복음 얘기가 아니고 열왕기상도 어디도 다 예수 복음 얘기라고.
아멘.
나병 환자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따로 기거해야 된다고.
음.
자, 복음이 이 땅에 왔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No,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음.
자, 나병 환자 넷이 친구 넷이 의논하되, 복음은 하나님의 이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그랬죠?
아멘.
사복음서가 다 하나님을 조명하고 있다고. 다 합력해서 예수를 나타내고 있다고.
아멘.
자, 이 나병 환자 넷이 사복음서를 말한다니까.
아멘.
왕인 내가 내 의를 찢어버리고 내 속살을 가리고 나는 한 것 없습니다 로 돌아섰지요. 그랬을 때 복음이 일한다고. 그랬을 때 그에게 복음이 들리기 시작한다고.
아멘.
아, 내가 내 치적 쌓으면 내 안에서는 두 여인이 싸우는구나.
음.
내가 할 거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내 의를 찢어버린 거라고. 그래서 내 베옷으로 내 하체를 가리웠다라고 그랬죠.
네.
그랬을 때, 아, 나는 할 것 없구나를 깨달아야만 복음이 그 안에서 들리기 시작한다고. 나병 환자 넷이 아람 진영으로 갔더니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왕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오고 와서 도망가 버렸다. 이건 역사적인 얘기긴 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얘기를 복음서로 안 받아들이면 역사책이라니까.
음.
왕이 내가 내 의를 찢어버렸을 때 복음이 일하기 시작한다.
아멘.
그랬을 때 이들이 갈 때 하나님이 주께서 아람 사람들로부터 이 소리를 듣게 했죠?
네.
복음의 소리를 듣게 했다고. 복음의 소리. 진리가 전해질 때 율법이 물러간다 그 말이에요.
어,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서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도다. 오늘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날이다 그 말이에요.
음,
하나님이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신 일을 어디에 전해야 된다고? 성중에.
음,
그 왕에게 전해야 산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 복음이, 이 진리의 말씀이 다시 성중에 가서 이 소식을 전했을 때 성중에서 사람들이 이 복음을 소식을 듣고 뛰쳐나오게 되죠.
네.
자, 열왕기하 7장 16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진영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그들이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한 대로라.
음,
문자적으로만 말하면 왕의 군대 장관, 왕과 마찬가지죠. 그들의 백성이 밟아서 죽일 수가 없다고. 그 내 의는 내가 왕으로 있는 내 나라의 왕인 내 의는 항상 내가 뭔가를 행하려고 한다고.
음,
복음이 들려졌을 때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야만 나도 그 고운 밀가루, 진리의 말씀, 예수님을 맛볼 수 있다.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나는 이 왕의 군대 장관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고. 그래서 내 생과 내 의에 머물면 굶주림의 사람으로 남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지 못하면 나는 여전히 눈 못 뜬 소경이다 그 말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9장의 핵심 내용이 나는 모두가 소경된 너희를 소경에서 눈 뜨게 하려 왔다 지금 그 말이에요.
네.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눈 뜨게 된 것을 성경은 거듭났다, 눈 떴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는 나의 수고가 그치는 것이죠.
네.
예수님이 몸 버려서 피 흘려서 다 내어준 것이죠.
아멘.
그렇게 되었건만 너는 나 무엇 주느냐 찬송가 있죠.
네.
내가 드릴 것은 뭐예요? 믿음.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습니다. 그 고백이라고.
아멘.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예수 주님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하셨습니다. 내 의, 내 선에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선으로 예수님의 자리로 옮겨가는 거라고.
아멘.
그죠?
아멘.
그걸 소경이 눈 떴다라고 그래요.
아멘.
거듭난 자라고.
아멘.
네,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 귀를 막고 달려드는 자들이 귀가 열리게 하옵시고 눈이 떠지게 하옵시며 그 바리새인의 길에서 율법의 신앙에서 돌아서게 하셔서 내 혀로 내가 그로라, 소경된 자에서 내가 예수로 인하여 눈 떴노라, 죽은 생명에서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산 생명으로 옮겨왔노라, 그 혀로 말하는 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말씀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